직진?
자, 우회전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응.
우회전 깜빡이 켜주고, 자, 갑니다.
네, 우회전 할 거예요, 선생님?
네, 우회전 정지.
음. 어, 음.
갑자기 신호 바뀌었으니까 이런 거 조심해주고. 우회전 할 때는 미리 속도를 줄여주고, 빨간색 신호등이잖아요.
음.
직진 신호가. 그러면은 왼쪽 횡단보도 신호 봐준다 그랬죠? 지금 이제 양쪽에 사람이, 저쪽에도 또 신호가, 여기 같은 경우는 네, 우회전.
우회전 갔다 다시 또 우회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돈다는 얘기구나.
그쵸.
음.
팔자 모양으로 돌아볼 거예요. 자, 천천히 갑니다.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2차로 같은 경우는 저기 앞에 봤을 때도 지금 차가 비상등 켜고 주차돼 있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우리는 1차로를 타야 될 거예요. 1차로. 1차로로 돌려주고 천천히 풀어주고. 자, 힘 빼니까 봐보세요. 핸들 돌리기 편하잖아요.
예, 예, 예.
쉽잖아요. 그래서 핸들에서 힘을 빼주라는 거예요. 우회전 깜빡이 켜주고, 이 구간 같은 경우는 횡단보도 신호는 없어요. 하지만 횡단보도가 있어요. 항상 조심해야 되고, 차하고 차 사이에 사람이 나올 수 있으니까 서행이에요.
그게 항상 걱정이더라고.
서행. 그게 제일 어려워요. 자, 그대로 왼쪽 오른쪽 봐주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아주세요.
음,
대신에 왼쪽에 차가 직진 차가 오는지 봐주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1차로 탑니다.
음,
그리고 여기 횡단보도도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 보세요.
음,
우산 쓰고 이제 사람들 다 이제 나오기는 하잖아요. 그리고 차하고 차 사이 보세요.
음,
차하고 차 사이 사람 나오죠? 천천히 천천히. 이 구간에 이렇게 세게 가면 안 되고 천천히 가야 돼요. 사람이 언제 나올지 몰라요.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고 있다. 그럼 차는 무조건 정지를 해야 돼요. 자, 그대로 앞에도 그렇죠? 요런 거 조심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대로 가지고 또 사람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
음, 음.
천천히. 여기 또 들어와요. 여기 봐보세요. 또 나오죠? 여기 방금 전에 여기 횡단보도로 들어섰어요.
예, 예. 저희 우회전?
자, 우회전. 그대로 가주세요. 자, 여기 문 열고 있으니까 조심해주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자, 왼쪽 보세요. 왼쪽 직진 차량 있는지 봐주고 오른쪽도 차도 봐주고.
아,
우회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야,
자, 우회전 다시 한 번 더 돕니다. 우회전. 왼쪽 선 밟고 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구간도 사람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음,
천천히 속도 줄여주고, 여기는 지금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지금 다 주차를 해버리면 안 돼요.
맞아요.
여기가 사실은 노란색 실선이거든.
음,
다 여기가 불법 주정차 단속 대상이 됩니다.
음,
신고하면. 그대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가는데, 직진 신호시 때 횡단보도 신호 오른쪽 같이 떨어진다 그랬죠?
음.
그대로 가지고, 자, 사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주고 갑니다. 오른쪽으로. 자, 2차로 탑니다. 우리 2차로 우회전 할 거니까 풀어주고 바로 바로 그렇지. 그 다음에 우회전. 잘 안 되긴 하지만 누구나 다 버벅대요. 나 왜 이렇게 못해? 선생님도 왜 이렇게 못해요? 이렇게 말을 하긴 하는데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못하니까 왔잖아요. 저 보러. <laughs> 배우러 왔잖아. 자, 빨간색 신호등.
응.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도 돼요.
가도 되겠죠.
응.
갑니다. 항상 우회전 할 때는 좌측 횡단보도 신호를 꼭 봐주면서 돌아야 돼요. 갑자기 횡단보도 신호가 바뀌면 일단 멈춤이에요. 알겠죠? 정지해야 돼요. 갑니다. 핸들 천천히 풀어주면서 엑셀 천천히. 여기는 30이란 속도도 빠른 속도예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다녀요. 여기가 상가 쪽에 있고 식당가 주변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 왼쪽으로 우리 너무 붙었죠? 자, 우회전. 다시 천천히 속도 브레이크 천천히 밟아주면서 사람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해줘야 돼요. 차 높이하고 사람 키하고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자, 왼쪽 차 봐주고 오른쪽으로 쭉 돌려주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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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자, 1차로 여기서도 조심해줘야 돼요. 우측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취약점이 여기거든요. 우측. 그래서 우회전 사고가 많아요. 천천히 속도 줄여주고 왼쪽에서 또 사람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 그대로 가주세요.
그럼 여기서 한 10km로 가야 되려나?
요 정도 가면 돼요. 맞아요. 요 정도. 30은 너무 빠르고 천천히 속도 줄여주고 사람. 자, 사람이 건너고 있었죠?
음.
그러면 보내주고 나서 차는 갑니다. 천천히 가주세요. 또 오른쪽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주고 왼쪽에서 직진 차량들이 있는지 봐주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오른쪽 차 주차돼 있는 차들도 봐주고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쭉 돌려주고 핸들 천천히 풀어주고 엑셀 천천히 밟아주면서 3차로 그대로. 우리는 이제 좌회전 돌아볼 거예요.
일단 어떻게 직진?
자, 우리 이제 그대로 가서 우회전해서 좌회전 돌아볼 거예요. 자, 우회전. 속도는 깜빡이를 켰으면 줄여줘야 됩니다. 자, 그대로 가주세요. 그대로 왼쪽 횡단보도 봐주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고 1차로 타주세요. 1차로 핸들 천천히 풀어주면서 1차로 진입해주고 그대로 쭉 직진. 자, 속도 줄여주세요. 네, 정지해야 되겠죠? 빨간색으로 바뀌어 있으니까 천천히 가주고 정지. 우회전 어렵죠? 우회전 상당히 어려워요.
여기서도 봐야 되고 여기 차도 봐야 되고.
다 봐야 돼요. 갑니다. 출발.
그러니까 몸을 안 세울 수가 없네.
그럼요. 그래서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하고 다 봐야 되니까.
앞으로 가다 보면은 수강생들 보면은 얼굴이 핸들이 닿을 정도로 막 앞으로 가요. <gasps> 선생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막 그러면서 목도 쭉 빼고 보고.
선생님 너무 얼마나 웃길까?
근데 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거의 다 똑같다는 거예요. 신기하게 나이 불문하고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귀엽고 <laughs> 웃음도 빵빵 터지고 <laughs>
어, 그러니까 짰어 다 <laughs> 똑같아.
그러게 다 똑같아요. 여기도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어,
여기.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바닥이 홈이 이렇게 딱 꺾어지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 구간.
음, 음.
우리 학원 차인 것 같은데? 아닌가? 다른 학원 차인가? 그대로 갑니다. 우리 학원 차 맞습니다.
아, 그러네.
응. 자, 빵 해주고. <laughs> 그대로 가주세요.
저기도 선생님이 눌렀을 거야.
<laughs> 그럼요. 자, 좌회전 깜빡이 켜주고. 제가 운전하고 가면은 빵 안 누르고 생라이트 이렇게 깜빡깜빡 두 번 해주죠.
음, 음, 음.
보통 그 버스 기사님들 이렇게 격려를 하시더만.
서로.
네, 서로 고생하라고. 이제 좌회전 갑니다. 좌회전하고 우회전하고 해보면 어떤 게 정말 어려운지 알 거예요. 금방 알죠? 우회전이 어렵다라는 거.
그러니까 좌회전은 괜찮아.
그리고 여기 우회전 할 때는 뭘 조심해야 되냐. 여기 이 기둥 보고 A 필러라고 그래요. 여기에 걸려가지고 사각이 껴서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막 이게 맞아. 아, 사각이 뭐야? 육각, 오각 다 꼈어 나는 지금. <laughs> 사방팔방 지금 하나도 안 보여.
그죠? 그렇게 따지면 전후 좌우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팔각이죠.
그러니까 난 여기만 보여, 여기만. 음, 아니지. 여기가 빨간 저기 앞에가 빨간 불이 꺼져야 되잖아.
그렇죠. 앞에 차가 출발해야 출발하죠.
음,
차가 몇 대가 쭉 있으니까 그대로 쭉 갑니다.
음. 어차피 좌회전은 여기 신호등이 걸려 있으니까 나만 돌면 되니까.
그러죠. 자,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고 1차로 타보십시오. 1차로 찾으세요. 핸들 천천히 풀어주고. 그렇지. 봐봐요. 좌회전 쉽잖아요.
좌회전은 쉬워.
그리고
우회전이 문제야.
유턴 연습해봐서 조금 더 훨씬 더 쉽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풀리는 그게
느껴지잖아요, 내가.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자, 30입니다. 우리 40 넘었습니다. 속도 줄여주세요. 바로 카메라 있어요. <laughs> 찍히고 싶으면 찍히셔도 돼요. 수강생이 냅니다. 12만원. <laughs> 돈 많으시면 내셔도 돼요. <laughs> 그대로 가주세요. 우회전 좌회전 연습할 때는 유턴 연습을 먼저 해주고 나서 좌우회전 연습을 하면은 훨씬 더 쉬워요.
음, 그렇죠.
유턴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자, 좌회전 깜빡이 켜주고, 자, 1차로 들어갑니다. 우리 여기서 유턴 연습했잖아요.
네.
자, 여기는 동시신호가 아니니까 좌회전 신호 떨어지면 가주세요. 여기서 천천히 정지. 출발. 집으로 갑니다.
약 500m 시속
집 가는 길 아시나요?
몰라요.
30km
<laughs> 여기가 우물안 개구리기는 하지만 <laughs> 여기 너무 멀리 왔습니까, 집에서?
그러니까 원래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길 몰라.
<laughs> 아유, 웃긴다.
맨날 다녀도.
그대로 갑니다.
선생님 식사하실래요? 점심?
아니요, 저 지금 2시에 수강 있어요.
아, 그래도 밥은 먹고 해야 되잖아.
그래도 가야죠. 어떡해.
어딘데?
광주예요, 광주.
아유, 뭘 잠깐 햄버거라도 뭐 간단한 거라도 먹어야지.
그대로 가주세요.
배고파서 어떡하려고 그래?
아, 저 가는 중에 이제 먹어야죠.
응. 어제보다는 그래, 네.
내일 드시게요.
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저희는 그대로 직진.
두 번째
아, 직진하면 돼요?
네, 직진해가지고 그 다음에서 좌회전 하랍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요 집이 코앞이에요.
응, 응,
근데 내비는 켜드렸는데 여기가 지금 동시 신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버스 그냥 출발하고 나면 저희는 그대로 쭉 직진하면 돼요.
음.
그대로 가지고 여기서 정지. 아, 정지 너무 잘했어요. 야, 역시 방지턱 많이 넘어 다녔고 브레이크 밟으면서 또 정지하면서 유턴하면서
음. 아니야. 이러다 갑자기 또 쿵 할 수도 있어.
내가 좀 자신 없고 하면 앞차고 내 차고 안전거리를 좀 더 많이 이렇게 떨어져서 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떨어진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멈칫멈칫하게 되지.
근데 그렇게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좀 무섭잖아요. 그러면은 좀 떨어져서 서 있는 게 좋긴 하겠죠. 그대로 갑니다.
약 300m 좌회전입니다.
이제 좌회전 이제 하랍니다. 여기 신호에서 좌회전 하는 거예요. 자, 왼쪽으로 너무 붙었다. 그죠?
아, 저거 다른 거 이거 내비 보느라고. <laughs> 아, 나 그러니까 저 사거리 여기서 좌회전이에요?
하나 보면 하나가 안 되고 하나 보면 하나가 안 되고. 우리 좌회전, 네, 좌회전 1, 2차로가 좌회전 가능해요. 자, 보세요. 바닥 노면 보면 답이 보인다 그랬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응,
자, 이 차는 유턴하려고 그러고 저 차는 좌회전 하려고 하고, 근데 다 막 중앙선 넘어가고 난리도
음, 음,
주정차 단속
아니죠?
그러니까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나쁜 거는 배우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자, 이제 신호 떨어졌어요. 그대로 천천히. 여기는 이제 크죠?
음.
유도선 보세요.
차 앞에 쫓아가면 되죠.
점선. 그죠? 근데 이제 좀 안쪽으로 가기도 하잖아요.
예.
왼쪽에 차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좌회전 이제 신호 그대로 놓고 가면서 돌려주고 바로
음. 와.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풀어주고. 우리는 2차로 탔지만 3차로로 왔어요. 우린 820m에서 우회전하면
오른쪽 두 번째
회전할 때 얘
됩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때문에 안 보이네.
약 500m 앞 시속
에이플리어 때문에 안 보여요.
이렇게 하게 되네.
50km 신호 위반
사각이에요, 사각. 그대로 쭉
선이 안
과속 주의
가주세요.
보여, 선이 얘 때문에.
구간입니다. 약 700m 앞 영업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맞아요. 그대로 갑니다.
지리가 1시를 알려드립니다.
자,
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천천히 가주고 그대로 정지. 야, 정지는 잘하시구만요. <laughs> 박수! <laughs> 잘하셨어요.
브레이크는 이제 발바닥에 약간 감이 오는데 이 엑셀, 아, 예.
엑셀은 나도 모르게 막 밟게 된단 말이죠.
엑셀은 내 마음이 급해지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제 신호 떨어지면 갑니다. 뒤쪽에 차가 오면은 또 마음이 급해지고 막 쫓기듯이 가고 막 조급함이 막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노란 차면은 지네들이 좀 이해를 해주는데 이거 붙이면 좀 이해해 줄라나?
여러 개 붙이세요. 그러면 10개.
아, 우리 남편도 뭐라 그럴 거야. <laughs> 촌스럽게 해요.
한두 개만 붙여 그러실 거예요.
아, 내가 운전면허 딱 탔을 때 운전 연수를 조금 우리 남편한테 한 번, 두 번 했는데 초보 운전을 안 붙이고 했단 말이지. 아, 촌스럽게 뭘 붙이고 하냐는 거야. 웬걸 안 가니까 빵빵 대고 난리치니까 나 다 그다음부터 안 한다 그랬어.
서울에서 면허 따시면 대단한 건데 거기서
잠시 후 시속 60km
어.
연습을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자, 우리 여기서 우회전 할 겁니까? 그대로 직진.
직진해?
직진이잖아요. 직진. 그 다음에서 우회전이에요. 엑셀 천천히 웅 밟아주고.
약 300m 앞 영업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여기 지금 횡단보도 신호 봐보세요. 초 안 보이죠? 횡단보도 신호가, 아, 그래요?
아, 전에는 일로 갔고, 우린 맨날 일로 다녔거든.
횡단보도 신호가 두 칸이었어요. 두 칸.
오른쪽 첫 번째
어,
그럴 때는 깜빡깜빡거리니까 초가 안 보여요.
차로를
그럴 때는 많이 헷갈리기도 해. 자, 그대로 쭉 가주세요. 여기서 우회전 하나, 직진해서 우회전 가나, 거기서 거기 똑같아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습관대로 난 저쪽으로 가려고.
자, 그죠? 자, 천천히 속도 줄여주고 이제 우회전 갑니다.
잠시
속도는 줄여주고, 자, 직진 신호 때 갈 수 있다 그랬죠? 우회전은. 자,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고 1차로로 바로 타주세요. 1차로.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확실히 우회전도 크면 더 쉽죠.
크면 쉬워.
꺾어져서 바로 가는 90도 각도면은 더 어려워요. 그래서 속도는 그때는 10 이하로 가지고.
아니, 막 양쪽에 신호가 잡아주면 괜찮은데 막 아까 같이 신호등 없이 막 지네들이 막 올 때, 야, 이거 완전히.
그러죠. 자, 안 그래도 제가 브레이크 팍 밟아주고 조금 살짝 놀래켜 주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바로 밟으시네. 왜 이런 것도 알아야 되거든요. 이런 신호에 한 번씩 가버리더라고, 수강생들이.
음,
그래서 살짝 쿵 좀 해주면서 좀 놀래켜 주거든요.
음.
아, 어떡해요, 선생님 죄송해요. 막 이러긴 하는데.
그러면 이제 경각심이 이제 생기죠.
음.
그러면서 이제 더 조심하죠. 이런 횡단보도 신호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막 가면 안 돼요.
선생님 식사도 안 못하고 이렇게 하면 살 쭉쭉 빠져간다.
자,
약 300m 앞
절대 안 빠지더라고요.
응?
좌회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laughs> 그대로 갑니다.